안녕하세요. 세종마스터입니다. 세종시 이십일 년도 공동주택 공급계획을 살펴보고 기대되는 단지 육 다시 삼 생활권 엘원블럭 자이더시티 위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 만 삼천 호 추가 공급되는 위치와 물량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종시 아파트 시장 분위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월 달부터 엘에이치 사태로 인해서 시장에 대한 분위기가 침체되어 있는 상태에 정부의 이사 대책으로 세종시에 추가 만 삼천 호 공급계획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청약에 대한 기대 심리로 인해서 기존 주택 매수를 미루고 있는데요. 올해 말까지는 이런 분위기가 계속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단지의 급매가 아니고는 관심을 갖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가격도 실거래가보다는 한 단계 아래에 급매가 나와야지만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반면에 전월세 경우는 여름방학 이주 수요에 맞춰서 공급 물량이 많은 것을 아시고 세종시로 이주해 오시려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종시는 일 년 거주하면 일 순위가 되기 때문에 많은 기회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세종시의 공동주택 공급 계획을 살펴보고 육 다시 삼 생활권 자이더 테라스의 위치와 만 삼천 호 추가 공급되는 물량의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도 세종시 공동주택 공급계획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총 오천이백십오 호, 분양 오천십육 호, 임대 백구십구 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육 다시 삼 에이치 투 에이치 쓰리는 이미 일월 달에 리첸시아 파밀리에 브랜드로 완료되었습니다. 육 다시 삼의 엠 투는 안단테라는 이름으로 엘에이치에서 하는 공공분양인데 분양 시기가 미뤄졌죠. 왼쪽에 있는 착공 기준으로 보면 사월 달에 이미 착공을 시작했습니다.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관심이 있는 민영주택 분양 물량에서는 육 다시 삼 엘원 천삼백오십 세대 지에스건설 태영 한신 컨소시엄으로 올해 칠월 달에 예정인 세종 자이더 테라스가 관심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관심단지 육 다시 삼 엘원블럭 세종 자이더 시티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그림 왼쪽에 보이는 이 위치가 엘원블럭이고요. 천삼백오십 세대 지에스자이 태영 한신공영 컨소시엄으로 시공 분양하는 대규모 단지입니다. 초등학교와 유치원이 바로 앞에 있는 초품하면서 특히 세종시에 부족한 대형 평형이 예정되어 있어서 사십 평 이상 대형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급증해서 엄청난 청약률을 예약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공무원 특공이 전면 폐지된다는 소식에 일반 물량이 늘어날 걸로 예상되어서 더욱 청약 열기가 뜨겁습니다. 세종시는 전국 청약이 가능하고 팔 호 초과에 대해서는 추첨되기 때문에 전국의 무주택, 일 주택자 모두 일 순위로 노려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행정중심 복합도시 만 삼천 호 주택을 추가 공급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는데요. 어느 위치에 어느 정도 물량이 공급되는지 지도를 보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는 고밀개발, 용적률 상향, 주택용지 추가 확보를 통해서 다섯 개 생활권역에 만 삼천 호 주택을 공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먼저 토지 용도 변경으로 만 삼천 호, 고밀개발도 천오백 호, 그리고 용적률 상향을 통해서 천이백 호가 추가 공급된다고 합니다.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토지 용도 변경 제일 큰 건은 사 다시 이 집현리 캠퍼스 부지에 공동주택 사천구백 호로 아파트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비알티 라인 도시형 생활주택 천사백 호 공급, 오 다시 일에 팔백 호 제로에너지 하우스 삼 차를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고운동의 비 십 번, 비 십일 번 블록에 제로에너지 하우스 일 차가 건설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육 다시 일 산업연구시설 배후지 개발을 통해서 삼천이백 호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 고밀 개발을 통해서 천오백 호가 공급되는 곳은 육 다시 일 이 상업지역에 상업용지를 주상복합 아파트로 바꿔서 고밀 개발을 통해서 천오백 호가 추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 지역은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서 발표했듯이 정부종합청사에서 조치원까지 연결되는 지하철이 이 위치를 통과하게 되어 있는데요. 복합 개발을 통해서 역사가 생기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용적률 상한 천이백 호 추가 공급되는 위치는 일 다시 일 북쪽 단독주택 용지에 오백 호 추가 예정이고요. 또한 오 다시 이 아파트 부지에 사백 호가 용적률 상향 조정으로 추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상 세종시 분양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아파트뿐만 아니라 전원주택, 그 외에 세종시에 관련된 모든 궁금사항이 있으면 저 세종마스터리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세종마스터리가 전해드리는 세종시 부동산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